안녕하세요, 슬시입니다. 여러 번 영상을 통해서 책을 만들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었는데 드디어 좀 책 비스무리한 걸 만들었다고 할 만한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되었어요. 드디어. 제 생각보다도 시간이 훨씬 오래 걸렸는데 바로 이 책입니다. 잠깐만 나 이것만 적고 라는 제목이고, 뭘 이런 것까지 다 기록이라는 책 제목하고 고민을 하다가 마지막에 마음을 바꿔서 이 제목에 제가 노트를 들고 <laughs> 뭔가를 적고 있는 그림을 담아서 표지를 결정했어요. 근데 아직 가제본 상태라서 고칠 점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랑 실제로 책을 만들었을 때의 간극이랄까? 그게 생각보다 커서 어디를 어떻게 고쳐야 될지 좀 막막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정말 책을 만드는 건가 하는 <laughs> 실감이 조금씩 들기 시작해서 신나기도 한데 생각보다 좀 많이 <laughs> 부담스럽고 겁나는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가제본이라는 형태로 만들고 보니까 여러모로 남다르더라고요. 아, 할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도 생김과 동시에 아, 할 수 있을까? <laughs> 싶기도 하고요. 정말 여러 가지 마음이 오락가락해서 저도 저를 잘 모르겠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저의 독립출판은 순조롭다고 <laughs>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제본 상태까지 왔고, 이걸 참고로 해서 최종 인쇄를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뒤에도 이렇게 써놨는데 이 표지, 앞뒤 표지는 달라질 수 있고 큰 산 하나를 넘긴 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머니까 노력을 많이 해야겠죠. 여러분들한테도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런 잘리는 부분 이런 것도 실제로 뽑아보지 않았으면 절대로 몰랐을 부분 같고, 막상 써보니까 글씨 크기가 어떤가? 작으면 괜찮으려나? 혹은 더 큰 게 나으려나? 이런 고민도 들고, 이런 것도 내 이름 너무 <laughs> 큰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제 책을 보고서 아, 이런 부분 수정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 이렇게 적어보고 있고, 그리고 안에 실제로 그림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책이 될 수 있을지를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안에는 전부 다 제가 직접 그린 그림이 이렇게 들어갈 예정이고, 분량이 많다면 많고 <laughs> 작다면 적을 이야기인데, 지금 페이지는 188페이지 정도 되고요. 조금 더 작업을 해서 200페이지를 넘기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맨 뒤쪽에는 제가 실제로 쓴 노트들을 스캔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실제로 노트를 어떻게 썼는지 그런 거를 좀 간접적으로나마 알 수 있게 하려고 했고 적었던 내용과 그림과 메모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스캔 같은 것도 이런 조그마한 거는 더 크게 이 페이지를 꽉 채워서 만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다가 뭔가 글씨를 적어서 설명을 곁들여야 할지 이런 세세한 것도 다 고민이 필요한 지점들이더라고요. 그냥 실제로 책을 만들어 보기 전까지는 대충 그냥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책의 형태로 만나고 나니까 아, 정말 갈 길이 멀구나. 가제본을 만들고 나면 거의 다 끝날 줄 알았는데 거의 새로 시작하는 <laughs> 느낌으로 작업을 해야 되나 보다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가제본을 딱 받고 나면은 일종의 부스터 효과를 얻어서 숭 하고 <laughs> 최종 인쇄까지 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약간 동력이 훅 꺾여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뭘 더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자주 하고 있고 며칠은 그냥 책만 읽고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쉬다가 다시 작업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올해 안에 인쇄를 하는 게 목표인데 연말이다 보니까 휴일도 껴있고 그리고 그 즈음이 되면 인쇄소가 다른 달력이라든지 다이어리 인쇄 작업 때문에 바쁜 곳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대로 일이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좀 멋있지 않나요? 제 책입니다. 아니 책은 아니고 저의 가제본 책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한 책을 완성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진행 상황은 가제본 단계까지 왔다는 것. 하지만 요게 끝은 아니고 어쩌면 다시 시작일 <laughs> 수도 있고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책을 몇 권 샀어요. 이번에 알라딘 굿즈 중에 받고 싶은 게 있어서 그거를 하나 살 겸 해서 5만원치 책을 질렀거든요. 그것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주로 책을 알라딘에서 구입하는 편이라서 이번에도 알라딘을 사용했고 편의점 택배로 배송을 받으면 500원 적립해준다고 해서 편의점 택배를 이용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어요. 원래 예정은 수요일에 온다고 했는데 화요일에 도착했다고 연락이 와서 그때 마침 외출 중이어서 집에 오는 길에 택배를 받아서 왔습니다. 와, 택배로 책 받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제가 호주에서는 온라인 배송을 거의 안 시키거든요. 워낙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배송료가 거의 다 붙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을 자주 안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온라인 쇼핑 자체가 <laughs> 오랜만이에요. 택배 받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쭈가 딸려왔는데 2023년 달력형 마스킹 테이프 피너츠. 2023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달력이 마스킹 테이프 형태로 되어 있는 사은품이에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손수 <laughs> 호주까지 받아가지고 잘 썼는데 거의 11월, 12월 연말 되면은 항상 달력이니 다이어리니 뭐니 하면서 서점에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많이 열잖아요. 요런 책을 사면 굿즈를 주는, 아니지, 책을 사면 굿즈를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laughs> 있는데 달력형 마스킹 테이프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런 날짜가 적혀있지 않은 무지 노트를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 이렇게 달력 마스킹 테이프 하나 딱 붙여주면 며칠에 적었구나 라는 걸 쉽게 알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귀엽잖아요, 스누피 그림이. 그래서 올해도 구입을 했습니다. 무민도 있는데 저는 스누피를 더 좋아해서 스누피로 샀어요. 품절되기 전에 미리미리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어떤 책을 구입했냐? 커트 보네것, 여기는 커트 보니것이라고 써있네요. 10년도 더 전인가? 그때 책을 읽었을 때는 번역된 이름이 커트 보네것 아니면 커트 보네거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요즘은 커트 보니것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커트 보니것 작가의 고양이 요람, 풍자 소설로 유명한 소설가라고 알고 있고, 저는 제5도살장이라고 하는 SF 소설을 재밌게 읽었었어요. 왜 과거형이냐고 하면 거의 10년 전에 읽었었고, 그리고 지금은 생각이 잘 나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다시 읽어보려고 구입을 한 것도 있고, 이게 알라딘 한정 리커버 작품으로 알고 있고, 사실은 제5도살장을 더 사고 싶었는데 제5도살장은 리커버판이 품절이 됐더라고요. 제가 살까 말까 망설이는 사이에 품절이 돼서 요거랑 세트였던 다른 커트 보네것의 소설이 품절이었고, 일반판은 아직 남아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빠르게 <laughs> 구입할 필요는 없겠다 해서 일단 남아있던 리커버 작품인 커트 보니것의 고양이 요람을 구입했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특유의 블랙 유머로 과학, 종교, 이념, 국가 등 기존 질서가 신성시하는 모든 가치를 풍자하고 조롱하면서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입소문을 타더니 대학 문화를 대표하는 소설로 자리 잡았다. 라는 말로 고양이 요람을 소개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얼른 읽어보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사이버리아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서점 갔을 때 이 책이 나온 걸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스타니스와프 렘 탄생 100주년을 맞아서 현대문학에서도 단편선이 나왔었고 하는 걸 보면서 스타니스와프 렘의 작품이 다시 나오려나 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긴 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표지를 가지고 나올 줄은 몰랐어요. 호주에 있을 때 이 스타니스와프 렘의 다른 작품을 소개한 적도 있었는데 제가 이 작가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아주 예전에 이것도 10년 전인가?
아주 오래전에 오멜라스라는 출판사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냈던 스타니스와프 렘의 작품을 읽었었어요. 처음 읽었던 작품이 사이버리아드였고 그 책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얼마 안 가서 절판이 됐죠. 그리고 나머지 작품들도 다 절판이 됐고 꽤 오랫동안 번역해서 나온 작품이 없어서 언젠가 나오면 꼭 읽어봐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즘 SF 붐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탄생 100주년을 맞이해서인지 뭔지는 몰라도 아무튼 이렇게 하나둘씩 책이 나오니까 너무 기쁘고, 제가 현대문학 출판사의 책을 읽었을 때 간단히 소개했던 단편도 여기에 수록되어 있고요. 로봇 창조주 트루를과 클라파우치우시라는 두 명의 로봇 창조주가 등장해서 벌어지는 여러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사이버리아드라는 작품으로 제가 스타니스와프 렘을 처음 알게 됐던지라 책이 다시 나와줘서 너무 반갑고 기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심나올의 사이버리아드 다시 쓰기라고 해서 SF 소설가의 뭔가 새로운 단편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읽어보지 않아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사이버리아드 다시 쓰기라고 하고 여기 절대정신이라는 제목으로 심나올 작가의 단편이 들어있는 걸 보면 사이버리아드의 어떤 세계관이라든지 책의 내용을 가지고 비틀어서 썼다든지 아니면 오마주를 했다든지 그런 식으로 새로 쓴 소설이 함께 수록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이 알마에서 나온 책인데요. 다른 SF 작가들의 책도 함께 출간을 했어요. 근데 다른 작품들도 다 너무 표지가 멋있게 나왔더라고요. 그런 책들도 되게 인상적이어서 같이 읽어보고 싶었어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작가의 작품이니까 사이버리아드의 책을 먼저 샀고 나머지 책들은 도서관에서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책은 내일도 잘 부탁해 도쿄라는 책이에요. 뒤에 보면 <laughs> 너무 귀엽죠? 스티커가 제가 붙인 건 아니고요. 노트에 예쁜 스티커를 붙인 것 같은 식으로 표지가 나와 있어요. 에폭시 처리가 돼서 맨들맨들한 게 진짜 스티커를 붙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앞쪽에는 도쿄 새내기의 우당탕탕 사계절 그림일기라고 적혀있고 뒤에는 기록에 진심인 사람이 그리고 자르고 이어붙인 도쿄살이의 모든 조각들이라고 적혀있어요. 도쿄에 살면서 느낀 점들 혹은 겪은 일들을 그림과 글로 남겨두셨더라고요. 몇 페이지만 보여드리면 빵집에 갔을 때 일을 막 적어놓고 거기에서 가져온 명함인지 뭔지를 이렇게 같이 붙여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영수증도 붙어있고 먹은 것들을 이렇게 함께 그림도 그려놓으셨어요. 책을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만드셨거든요. 보면은 어디 가서 뭔가를 먹었으면은 영수증 붙여놓고 어땠는지 글로 쓰고, 그리고 뭐 먹었는지 그림으로 붙여놓고, 오른쪽에도 영수증 붙여놓고 글과 그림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메모를 하고, 이런 내용을 사계절로 분류해서 다채롭게 기록해 놓으셨더라고요. 책을 쓸 때 도움을 준 사람들, 주변 인물 이런 것도 그림이랑 글로 설명을 해놨는데 너무너무 귀엽고 제가 만들고 싶은 책의 느낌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물론 저는 이렇게 영수증을 많이 붙인다던가 하는 건 거의 없긴 한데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하려고 구입한 것도 있지만 그냥 책이 너무너무 예쁘고 그림 같은 것도 얼마나 정성스럽게 그리셨는지 진짜 남의 일기 읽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 어떻게 이렇게 잘 그리셨지? 너무 신기합니다. 사실 저는 도쿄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제가 해외에서 오래 살긴 했지만 여러 곳을 오래 살진 않았거든요. 호주에서만 오래 살았고 다른 해외에 <laughs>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호주가 해외이긴 하지만 오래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여행보다는 일상의 느낌이 나기 마련이라서 저도 항상 <laughs> 해외에서 여행하는 걸 꿈꾼답니다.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도쿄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지만 한국이 아닌 다른 곳에서 살면서 했던 생각들이나 거기서 먹고 보고 들은 것들 이런 거를 이렇게 멋진 책으로 만드신 게 너무 신기했고 보면 되게 기분 좋아지는 책이에요. 그래서 두고두고 읽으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림이 많고 글이 많지는 않아서 금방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책을 소개했고 마지막으로는 이 책. 이 책은 만화책이고요. 우타강의 시간이라는 책이에요. 제가 예전에 바닷마을 다이어리라는 만화를 재밌게 읽고 소개를 했었나? 제 기억에는 했던 것 같은데 전 9권으로 되어 있는 만화책이고 저는 이북으로 구입해서 읽었었는데 가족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만나서 가족이 되고 새로운 곳에서 환대를 받으면서 적응해 나가는 자매들의 이야기가 너무너무 따뜻하고 읽으면 기분 좋아지는 내용의 만화책이에요. 그리고 이 책은 후속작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바닷마을 다이어리에 잠깐 등장했던 주인공의 배다른 동생이 이 책에서 주인공으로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여관에서 어떻게 일하면서 살아가는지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2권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책도 재밌게 읽어보고 재밌으면 뒤에 소개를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입한 책들 소개해봤고 그리고 덤으로 <laughs> 덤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만들고 있는 책에 관해서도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책 같지 않나요? <laughs> 은근슬쩍 묻어가기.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을 만한 책을 만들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 <laughs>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